많이 팔리는
자기가 도와줄 사람 있는데 자기도 천안으로 가버렸고 그래서 약간 어머니한테 미안한 생각이 들어. 그러니까 오늘 옷에 김치 국물이 묻어 있었대. 근데 집에 여섯
나한테 왜 그래?
네. 아니 근데 졸업하고 나서 당연히 뭐 빠른 거 아니야?
건물도 없고 월세만. 원래 건강하고 좀 그런 사이.
아, 너무 덥다. 이거 되게 맛있는데 왜 이렇게 맛없게 찍히냐?
음,
그지? 이거랑 김밥이랑 그
양도 딱 많아. 예, 고춧가루가 그,
진짜 고춧가루야.
음,
매워 매워. 음, 맛있어. 왜 이렇게 맛있어?
음, 진짜 맛있어.
응?
짜장면 안 먹어.
어.
와우. 포장이 되게 잘 돼갖고 오네.
음.
제가 책을 너무 읽고 싶어서 총 세 권을 주문했거든요. 먼저 하나는 요즘에 정말 홍보도 많이 하고 많이 팔리는 이 죽고 싶지만 떡볶이는 먹고 싶어라는 책입니다.
뭐라고?
죽고 싶지만 떡볶이는 먹고 싶어.
그게 뭐야? 책 이름이 그래?
어. 약간 우울증에 걸렸던 사람인데 그걸 알았던 사람이 쓴 글이야.
뭔가 공감된다.
그치?
<laughs>
이 글, 이, 이 제목이 뭔가 나를 이끌었어. 제가 워낙 그런 심리나 관해서도 관심이 많고 제가 안 그래 보이지만 굉장히 제가 감정 기복이 심해서 우울할 때는 정말 최고로 우울하고 기쁠 때는 최고로 기쁘고 이렇게 감정에 골이 깊은 사람이기 때문에 아, 한번 우울하면 제가 정말 힘들어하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 책을 샀고요. 두 번째 책은, 두 번째 책은 바로 이 Bad Feminist라는 책입니다. Bad Feminist. 한국 제목은 나쁜 페미니스트고요. 제가 요즘에 관심이 많아서 이 책의 밑에 보면은 불편하고 두려워서 페미니스트라고 말하지 못하는 당신에게 라고 써있습니다. 작가는 록산 게이입니다. 이 책도 궁금해서 사봤고요. 음, 제가 뭔가 뭐 인터넷에도 좋은 글들이 많고 정보가 많긴 하지만 이제는 좀 제가 확실하게 좀 책도 읽고 공부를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요즘엔 책도 많이 읽으려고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이게 생각보다 책이 크네. 김미주의 유튜브 영상 만들기 된다. 이 된다 시리즈가 많은 것 같은데 저는 이 요즘에 유튜브를 하면서 좀 부족함을 많이 느끼고 있어서 배워야 되겠다고 생각이 돼가지고 책을 읽어보려고요. 요즘에 또 책이 읽고 싶은 생각도 들어가지고 그냥 끌리는 책을 세 가지를 골라봤어요. 원래는 이게 총 해서 사만 삼천팔백 원인데 알라딘에서 적립금이랑 또 처음 가입하면 하는 그런 행사들이 있어서 적립금 쓰고 뭐 네이버페이 정, 그거 적립금 쓰고 해서 삼만 삼천 원 정도에 샀습니다. 책을 열심히 읽어서 마음의 양식도 쌓아야지요. 마음의 양식, 머리의 양식, 뇌의 양식.
빵. 진짜 하늘이 너무 예쁘다. 그치?
그래. 아, 근데 뭔가 차 타고 하남시 뭐 그런 카페.
응. 막 드라이브 가고 싶지.
어,
우리는 근데 차가 없다.
그니까.
또
아쉽다, 아쉬워.
슬픈 뚜벅이의 현실. <laughs> 와, 진짜 하늘 너무 예뻐.
아, 진짜 예쁜 카페 가고 싶다.
나도.
그럼 해.
하늘이 핑크색이야. 이걸로 보면 하늘이 핑크색. 너무 예쁘다.
둘 중에 골라.
응?
이거랑 이거랑
전에 거.
이거.
피현스도 꽂아줄게.
에스퍼 어디까지 봤어?
몰라.
요즘 진이를 위해서 안 보고 있어.
고한가?
좋아. 거의 다 따라잡혔구만.
응.